스타들이 참여한 나눔 굿굿즈 영업을 하러 왔습니다.
네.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영업을 직접 하려고 하셨나요?
아, 이거 중요한데. 여기서 협상 잘해야 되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잘 팔고.
몇 개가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네고도 해야 되고.
네네.
아, 예, 예.
잘생겼어요. 인기 많으시다.
아, 잘생겼어요.
영화 배우 말씀해 주시겠어요? 잘생겼다고.
잘생겼어요.
진짜 훤칠하네요.
네. 권상우 닮았어요. 못생긴 권상우.
느낌 있네.
아니, 왜 잘생겼는데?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우선 상품을 좀 보시겠어요?
아, 직접 1대1로 저렇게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 회사에 영업왕이 또 계세요.
아, 예.
영업왕이 있으세요?
말씀드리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요.
영업왕은 어디 계시죠? 아, 저 헛기침을 계속. <laughs> 뒷모습
여기 있다.
아, 영업왕. 아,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보험회사.
그 웬만한 중소기업 한 영업이익 정도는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
영업을 좀 할 게 있는데 좀 잠깐만 좀 뭐 시간을 좀 내주실 수 있나요?
약간 기가 죽으셨네요.
자, 그래서 이 착한 양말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양말?
띄우기.
네네. 보세요, 보세요.
어? 어디 갔지?
아까 그림 어디 갔어요?
그냥 양말인데 이거?
아, 지금은 그냥 양말이죠. 자, 어떤 분들이 이 양말의 디자인을 참여하셨냐? 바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가수 사이퍼입니다. 사이퍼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
핫한 친구들, 사이퍼.
아, 네.
좋아요.
또 다른 스타죠. 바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네이처 소리 질러!
남자 직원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정말 좋아하시는 뮤지컬 배우 최재림님 소리 질러!
아. 아직 완성되지도 않은 양말을 가지고
영업을
가장 중요한 점은 이 판매 수익금이 착한 일에 쓰여진다는 거죠.
야, 대단하신데요.
한마디로 착한 양말입니다.
아니 제가 진짜 착한 영업 인정합니다. 이거는 근데 우리 부서에서 뭐 한두 개 사고 끝날 게 아닌 것 같아요.
왜요?
저랑 함께 같이 가시죠.
엄청 많이 파시나 봐요.
어? 득템! 왜요?
어머, 부서에서 한두 개 말고 더 큰 거 뭐죠?
어디 가시게? 혹시 상사?
오, 안녕하세요.
외국?
반갑습니다.
예. 네. 홍윤화 남편으로 활동하는 개그맨 김민기라고 합니다. 예.
네, 저는 황지의 저기 CMO입니다.
CMO요? CMO가 뭐죠?
Chief Marketing Officer.
어?
마케팅 본부장님입니다.
What?
본부장님.
Chief Marketing
아.
아, 본부장님, 제가 오늘 온 이유는 지금 양말 때문에 왔거든요.
잘하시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 뽑으셨다.
결정하셨습니까?
와, 글쎄요. 그러면 300세트 할게요.
우와!
300세트요?
와.
야, 본부장님 쿨하시네요. 300.
계약서도 또
계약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일은 우리 회사가 항상 해왔던 일이고요.
아니, 이게 손글씨로 계약서를
우리가 모두 해야 한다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좋은 일에 앞장서 주시네요.
본부장님, 정말 이 기부금은 우리가 정말 필요한 곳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나눔
함께해요!
좋아요.